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사 년도 상반기 비대법 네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두 개씩 있으니까 여러분들 문제를 다 풀어봐야지, 한 문제 풀어보면 이제 다 나뉘겠죠, 이게. 어, 한번 볼게요. 기역. 자원관리 주관기관장은 효율적인 비상대비를 위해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중점관리 필요한 자원, 어, 중점관리 대상 자원으로 지정된 물자의 소유자에 대하여 자체 부담 능력을 고려하여 국무총리의 승인을 받아 삼 개월 범위의 물자를 비축할 수 있다. 우리 이거 업체 비축이라고 하죠, 이거를. 예. 물론 업체 비축만 포함되는 건 아니에요. 업체 비축만 하는 건 아닌데, 왜냐면 물자의 소유자도 있으니까 업체만은 아니죠. 물자의 소유자도 있어서 사실 업체 비축이라고 표현하는 게 좀 안 맞긴 한데, 그래도 뭐 그 시행령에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우린 그렇게 씁니다. 정부 비축하고 업체 비축이 있죠. 그래서 이러한다고 해서 국무총리의 승인으로 바꿨죠. 대통령 승인에서 국무총리 승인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이게 맞는 표현이고요. 자원관리 주관기관장이 중점관리 업체장에게 물자의 비축을 명할 때는 품격 수장의 구체적인 내용을 밝혀야 한다. 예, 맞죠? 예, 품격 수장 맞, 맞아요. 맞는 표현이고, 그러면 답은 일단 일 번인데 뭐가 틀린지 한번 볼게요. 비축하는 물자의 소유자는 품격수 대관 사항을, 물자의 소유자죠. 여기는 업체 비축에 대한 거죠. 업체 비축은 이제, 어, 여러분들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해서 일월 말까지 누구한테 제출해요? 예, 자원관리 주관기관장에게 제출, 제출하게 돼 있죠? 그러면 이 자원관리 주관기관장은 여기는 업체 비축이잖아요. 업체 비축, 물자의 소유자도일 수도 있고 업체일 수도 있죠. 이게 일월 말까지 제출하는 거면 이 자원관리 주관기관장은 또 정부 비축도 따로 있잖아요. 근데 정부 비축은 이 법에 뭐 굳이 나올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 나와 있죠. 그럼 여기도 어디인가 뭐 누군가 보, 보고를 받거나 파악을 하거나 하겠죠. 기한 안 나왔지만. 그럼 이거를 다 종합을 해서 언제? 국무총리에게, 국무총리에게 이월 말까지, 이월 말까지 제출하게 돼 있죠. 예, 제출하게 돼 있습니다. 그때 제출하는 건 정부 비축과 업체 비축 다 합쳐서 보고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시, 어, 나와 있는 것들은, 나와 있는 것은 지금 현재 업체 비축만 나와 있죠. 업체 비축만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 일월 말에 작성해서 자원관리 주관기관장에 한다. 이 자원관리 주관기관장은 업체 비축과 정부 비축을 합쳐서 이월 말까지 국무총리에게 제출한다. 요걸 이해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이월 말이 아니고 국무총리에게 제출하는 것도 아니고요. 일월 말까지 예, 자원관리 주관기관장에게 제출하게 되는 거죠. 리을 비상대비 물자는 자원관리 구한, 어, 주관장이 국무총리에게 승인을 받아 정하는 거 맞죠? 이거는 국채 제조에 필요한 자재는 비축 대상 물자가 아니다. 우리가 이제 어, 확인 전화해서 확인 전화해서 화폐 관련된 이 국채 제조의 내용도 있었죠. 예, 그건 뒤에서 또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여러분들 이제 그 물자의 관계를 좀 파악을 해보면요. 우리 맨 앞에 나와 있던 물자, 물적 자원의 물자가 있죠. 물권이라고 하죠. 이거 물권. 물권과 권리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 뭐 권리는 빼고 물, 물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인적 자원이, 물적 자원이 있다고 하면 그 중에 많은 자원 중에 중점관리 대상 물자가 따로 있죠. 그리고 그 물, 중점관리 대상 물자 중에도 비축 물자, 전시 초기에, 초기 단계에 긴요하게 필요한 물자를 모아놓, 저장해 놓는 거죠. 비축이라는 게 준비해서 쌓아놓는다는 뜻이니까요. 그래서 요 흐름을 아셔야 돼요. 비축 물자는 당연히 중점관리 대상 물자고요. 비축 물자는 당연히 물적 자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비축 대상 물자 등은 어떻게 지정을 하는가? 자원관리 주관기관장이 아래의 열두 가지 중에 해당되는 물자 중에 자원관리 국무총리의 승인을 받아서 이 중에 열두 가지 중에 다가 아니라 그 중에 정하는 물자를 비축 대상 물자가 되는 거죠. 여기 있는 열두 가지가 다 정해지는 게 아니에요. 이 열두 가지 중에 예, 예를 들어서 식품이라고 하면 모든 식품을 비축 대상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이 열두 가지 중에 자원관리 주관장이 국무총리에게 식품 중에 뭐 예를 들면 소주, 담배, 칠성사이다 뭐 이런 것들을 정하죠. 쭉쭉쭉쭉 정해서 그거를 비축해라 이렇게 되는 거겠죠. 물론 소주는 비축을 하지 않습니다. 담배도 비축하지 않고요. 칠성사이다도 비축하지 않습니다. 예를 든 거죠. 긴요한 물자가 아니죠, 초기에. 그러듯이 여기에 내용들을 여러분 정확하게 아셔야 되고, 앞에 물적자원의 내용하고 이제 중복해서 나오잖아요. 물적자원에서 여기까지 잘 나와 있는데, 화폐와 국채에 관한 제조에 대한 자재와 긴급복구용 장비 자재, 전시구호물자, 화생방 방호제도, 예방물자가 이 물적자원에 어디엔가 있을 텐데 구체적으로 똑같은 명칭이 안 나와 있어서 그런 거예요. 아까 우리 관계 속에서 물적자원에 비축이 들어가죠. 그래서 그 구체적인 표현이 화, 긴, 전, 화 이렇게 해가지고 였고요. 그리고 최근에 바뀐 내용이 항공기랑 선박이, 항공기랑 선박이 원래 비축물자가 아니었어요.
이 철도만 했었는데 이 항공기 선박도 비축물자가 됐다는 거. 그 다음에 전엔 통신설비, 통신용품, 통신용 물자였는데 그, 그렇게 더, 전부 다 필요한 게 아니라 정보통신물자만, 정신통신, 어, 정보통신용품 뭐야, 정보통신물자만 설비랑 이렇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비축물자가 뭔지를 정확하게 기억을 하셔야지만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적자원과 또 동시관리 훈련할 수 있는 것들과 연계해서 공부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어, 비축은 정부 비축과 업체 비축이 있어요. 업체 비축이라고 하면 업체 장하고 물자의 소유자, 그러니까 순수 얘기해서 업체 비축이라는 용어를 썼지만 거기에 물자의 소유자도 포함된다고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정은 어떻게 하느냐, 범, 어, 정부 비축은 해야 한다고 돼 있죠. 법률상에 그냥 어떤 절차가 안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업체 비축은 자원관리 주관기관장이 삼 개월 범위 내에서 부담 능력을 고려해서 국무총리의 승인을 받게 돼 있고요. 그러면 해제는 어떻게 하느냐? 정부 비축도 자원관리 주관기관장이 국무총리에게 승인을 받아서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일원화 돼 있죠. 업체 비축도 똑같이 돼 있듯이 요걸 일원화 시킨 거고요. 단 정부 비축은 해제할 때 이렇게 국무총리 승인을 받지만 사용하는 거는 긴급시 사용 후 승인을 받아야 돼요. 왜요? 사용하는 거는 긴급한 경우에 있죠. 긴급하게 비축물자를 사용하는 시기가 있잖아요. 그 비축물자 사용하는 시기가 요렇게 세 가지가 있죠. 비상사태, 재난사태, 특별재난지역이 선포됐을 때 우리 비대법 배웠을 때 요게 있었죠. 세 가지 경우가. 그때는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긴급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긴급히 먼저 사용한 다음에 승인하는 법이 있는데 해제는 긴급하지가 않죠. 언제든지 뭐 시간을 가지고 해제해도 되니까 그때는 예외 없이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요거 이해하셨죠? 해제는 긴급한 상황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업체 같은 경우는 어, 자원관리 주관기관장의 승인을 받아서 사용하고 해제합니다. 근데 사용도 똑같이 긴급한 경우가 있고요. 해제는 긴급한 경우가 없다. 해제 시에, 해제나 사용 시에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느냐? 정부 비축이나 업체 비축이나 다 마찬가지로 품격 수사기가 들어가요. 품격 수사기, 여기 품격, 품목, 규격, 수량, 해제, 사용 등의 사유, 기타 등이 들어가요. 다 공통으로. 그럼 비축을, 업체 비축을 명할 시에는 어떻게 돼요?
물자나 업체 비축 명령했을 땐 품격수 장이 됩니다. 장소까지. 품격수까지는 다 똑같아요. 장. 그럼 비축 실태 보고를 할 때는 어떻게 한다? 품격수 대체 관리사항. 요것도 업체 비축이 하는 거랑 그 다음에 정부 비축을 한 번에 자원관리 주관장이 국무총리에게 보고를 하잖아요. 그럼 그때도 품격수 대관기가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물자의 소유자 업체장은 자원관리 기관장에게 일월 삼십일일까지, 자원관리 주관기관장은 업체 비축 내용과 정부 비축을 합쳐가지고 국무총리에게 이월 말에 제출하게 돼 있습니다. 기준은 당연히 십이월 삼십일이고요. 그러면 비축물자를 해제하는 시기는 언제냐? 비축물 목적이 적합하지 않을 때죠. 첫 번째, 물자가 기능이 상실됐거나, 두 번째, 성능이 우수한 다른 대체품이 개발됐거나, 뭐 더 좋은 기술 개발이 돼서 이 제품이 필요 없는 난로, 난로에서 냉, 냉난방기가 새로 기술 개발이 돼서 난로가 필요 없어지는 것처럼, 예, 그런 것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이 세, 세 가지 때는 비축물자를 해제를 할 수 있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더 기억을 하셔야 될 게, 비축물자는 대체 지정을 뭐 의무적으로 해, 해라 마라 이런 내용이 없어요. 그에 반해서 중점관리 업체, 중점관리 자, 자원 같은 경우는 대체 지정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이제 벌칙에 관련해서 한 가지 더 하면요. 우리 비축 명령을 자원관리 주관기관장이 하, 하죠. 근데 정부 비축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어요. 그냥 법률로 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없는데, 업체 비축은 자원관리 주관기관장이 국무총리 승인받아서 비축 명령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때는 오백만 원의 벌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처럼 비축물자 실태보고는 정부 비축은 안 나와 있어요. 자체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업체 비축은 나와 있죠. 그때 안 할 경우에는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되고요. 또 비축물, 비축 실태보고를 한 다음에 확인 점검하고 국무총리나 자원관리 주관기관장이 할 수 있잖아요. 확인 점검한 다음에 시정보완하라고 했는데 이걸 안 한다. 그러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인데, 이때는, 이때는 정부 비축이나 업체 비축이나 다 과태료가 있다. 법령상으로는 그렇게 돼 있어요. 정부 비축도 포함이 되는 겁니다. 잘 여러분들 법령을 잘 보시면 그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에 자원관리 업체 비축의 자원관리 기관장이 국무총리의 승인을 받아서 자체 부담력으로 해서 삼 개월 범위 내에서 비축할 수 있고요.
비축을 명할 때는 품격, 수, 장이 포함이 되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업체 비축, 물, 물자의 소유자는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 일월 말까지입니다. 여기 이월 말까지가 아니라 국무총리가 아니라 자원관리 주관기관에게 보고해야 되고요. 안 하면 백만 원의 과태료가 있고요. 그리고 비축 대상 물자는 확인전화에 화, 화, 화폐에 관련된 것, 국채 제조에 관련된 것도 포함이 된다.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